네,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점수가 높진 않지만 일단 한국 대표 선수 두 명 모두 다 십팔 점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팔차선 선수를 이십삼 점을 지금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번 매치에서 혹시라도 뭐 우승을 뭐 띵땡 선수가 하더라도 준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 정도 점수대까지 갔어요. 네, 지쿠 선수가 만약에 점수를 좀 많이 얻더라도 일 등을 못하면 준우승이 유력한 점수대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또 이번 매치에서 몇 위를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경기는 시작됐습니다.
와!
Let's go죠.
갑시다.
TFT 운명 글로벌 챔피언십의 결승전 다섯 번째 매치로 시작합니다.
지팡이
뺏겼어요.
아,
폭풍에 많이 몰렸었죠.
어...
연운 스타트. 국궁이 나왔어요.
아, 다행이에요. 그리고 뭐 혹시라도 한국 선수가 우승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땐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저희에게 희망이 남아있어요.
일단
어, 이거
와, 여기서.
광신도.
광신도 스타트 팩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탐켄치도 꽤나 초반에 괜찮은 선발자라.
그렇죠. 근데 팔차선 선수는 행운 탐켄치를 원했을 거예요.
네.
리액션 보세요.
음, 그렇죠.
아,
아쉬워하는 게 느껴져요.
야, 오!
아, 예, 그러네요. 아, 저, 저게 행운이었으면 뭐 이런 그런 리액션 같긴 했어요.
그렇죠. 행운하면 팔차선, 팔차선 하면 행운인데.
자, 네. 야사시 선수였나요?
아,
음, 행운 탐켄치가 있었습니다.
그게 여기 나왔어야 됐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광신도로 하나.
아, 그렇죠.
예,
광신도 뭐 기가 막힌 거 하나 떨어져서 네, 좀 좋은 출발 했으면 좋겠. 어, 잠깐만요. 람케브 선수가 현재 이십 점입니다.
예.
십팔 점을 달성을 했는데 야스오 다섯 장 스타트예요.
그리고 또 이제는 또 아이템을 막 만들 수도 없죠. 좀 더 신중해야 또 우승이 가능하니까요.
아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거의 이십 점을, 아니 십팔 점을 채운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다들 일 등을 하려고 할 겁니다.
네. 어, 그럼요.
그만큼 리스크를 짊어지면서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먹잇감을 찾았어.
저. 네.
여기서 과연
광신, 광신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긴 해요.
광신도 앨리스?
예, 묵직한 걸로. 아,
다들 리스크 있는 선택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타를 넣어주겠죠? 음.
뭐 블라디 같은 거, 예, 광신도로 예, 떨어지기만을 한번.
네. 음.
어, 그것도 되게 좋은 선발자죠.
<laughs> 마데볼 선수가 십삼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행운하는 선수 그냥 눈 뜨, 어, 눈 뜨고 보고 싶지가 않다. 오픈해버렸거든요.
자, 빠데볼 선수가 저지를 할 수 있을지. 자, 여기저기서 심리전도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이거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십팔 점을 달성하지 못한 빠데볼 선수와 라짜 선수는 내가 일 등을 해서 다음 매치를 끌고 가야 돼요.
그렇죠.
네, 여기서 만약에 그냥 마무리가 되더라도 본인들의 점수가 낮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승권에 들어갈 수가, 아니 상금권에서 떨어지거든요, 밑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어, 지금은 성배를 넣어줘서 승리를 하는 게 맞죠?
예. 억지로라도 지금 승리를 따낸 거죠.
네. 대장군이라니요. 칼리스타 나왔어요.
하하.
아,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성배 받아뒀던 게 약간 좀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아, 여기서 진짜 광신도 선받자만 뜨면 육광신도입니다.
맞습니다.
일단 일단 니달리를 쓰자.
오.
예.
한 번 더 이기고.
계속해서 예.
어, 그렇죠.
어차피 성배를 만들었던 그 의미 자체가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계속 이기려고 했던 거니까요. 예, 지금 당장의 화력에 공을 드립니다.
음. 자, 팔 위 상금은 만 천 달러고요. 칠 위 만 이천, 육 위 만 삼천, 오 위 만 사천, 그 위로 만 육천, 만 팔천, 이만 육천에 사만 천오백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거 이 매치 안에서 우승을 못하더라도 점수를 얼마나 많이 쌓아놓느냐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발자로 바꿔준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어, 자, 자 피오라만 녹이면
나이스.
아하! 이거 진짜 정말 좋은 판단이었어요.
와,
이 판단이 아니었으면 여기서 약간 패배가 좀 보였었거든요. 자, 앨리스.
앨리스까지 붙었어요.
예, 좀 세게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 자, 람케브 선수도 그리고 에스씨에스씨 아이디를 쓰고 있는 띵땡 선수도
이겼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분위기가 상당히 좋죠.
어, 근데 오, 자, 칼리스타 정리.
여기서 오렙까지
와, 세게
오,
과감한 판단.
가겠다.
음, 선발자를 갖긴 했지만 대장군 시너지는 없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다른 방향에서 또 힘을
네.
아, 근데 둘이 만났어요.
키워줬고요.
아, 이건 좀 아닌데요. 아니, 이게 참 매칭이 좀 아쉽긴 합니다. 아.
항상 보면 둘이 뭐 크립전에 만나거나 초밥전에 만나거나 항상 항상 이랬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일단 세게 봤는데요, 게다가. 자, 그래도 뭐 둘 중 한 명이 우승을 가져가는 시나리오를 쓰는 게 가장 좋다 보니까 자, 일단 뭐 한, 한 선수라도 연승을 좀 이어가야죠.
맞습니다.
자, 차순이 이게 좀 후, 어, 후순위로 밀려 있습니다. 아이템은 띵땡도 맞긴 했지만 삼 순위고요.
예.
자, 곡궁은 직후인가요? 어, 아니고
자, 자, 예, 주문 외는 거거든요.
곡궁이 남나요?
장갑 쪽으로 가나요?
설마 곡궁이 남나요? 아,
아, 그 말씀 왜 하셔가지고 <laughs> 진짜.
예? <laughs>
<laughs> 네. 자, 일단은 음전자 망토를 집어들었습니다. 람케브 선수의 아이템이 좀 잘 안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 팔차선 선수도 지금은 또 성배까지 만든 이상 이게 풀 연승이 가야만 하죠.
어? 등불?
와, 훈련법. 그리고 블라디가 나오긴 했는데 조금 전에 칼리스타를 정리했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
음.
네. <laughs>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연승을 이어가야 되다 보니까 분명 생각해 볼 수 있긴 하죠.
예.
어, 오.
아이템을 만들어야 또.
구인수까지 과감해요, 이 선수.
예. 오.
이야. 이야, 일단 구인수를 만들었습니다.
예.
구인수가 초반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연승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자, 파데볼 선수는 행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발자 없이.
꽤 리스크가 좀 있긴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풀 연승, 연승이 계속 이어져야만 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저는 빠데볼 선수가 진짜 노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차피 이번 매치에서 본인이 우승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승을 저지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게 맞거든요. 그렇다면 행운이 가장 적합하죠.
그렇죠.
네.
예, 묵직한 거 한 방. 아까 지구 선수처럼
음.
피 일에서 일 등하고
어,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다음 매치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그 두 명의 선수가 이번 매치를 가져가지 못했을 땐 무조건 챔피언이 등장합니다.
자르반 한 장 지금 나와주면 좋겠고요.
자, 지쿠는 이신성, 이명사수 이 선봉대를 쓰고 있습니다. 오공 선봉대 선발자를 선택을 했네요. 지쿠 오 레벨.
카운팅도 정확하게 해주고 있어요.
네.
팔차선 선수.
자, 라짜 선수 아직 레벨업 하지 않았어요. 네.
자, 이겨야만 하죠.
음, 행운 쪽으로 그냥 틀었네요, 라짜. 그러니까 초반에 가지고 있던 선발자를 기반으로 좀 세게 가다가 한번 지니까 그냥 행운 쪽으로 선택을 바꾼 것 같습니다.
오, 이십 골드 이자까지.
아, 이거 지금 피자 배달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되는 건가요?
와, 이 라운드 전승.
아하. 이거 팔 차선 시나리오라고 제가 이번 대회를 보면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오 라운드 전승으로 갔을 때 이 선수는 삼 위 밖으로 밀려난 적이 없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트록스가 나왔다니요. 이게 무슨 좋은 소식입니까? 오, 자, 이거
오, 어, 예, 이게 뭐 자르반 같은 그냥 대장군 하나를 찾겠다라는 의지였나요?
어, 일단 선발자는 두고 돌려요?
그러니
어, 그랬던 것 같죠?
예, 그게 아니라면 니달리를 팔고 돌렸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이건 진짜 딱 대장군 하나만 찾고 그만 돌리려 했는데 너무 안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장군이 또 필요할 때 나와주지 않네요. 자, 뒤집개가 있는 팔차선 선수.
또 골드를 많이 벌어놓기도 했었으니까요.
네네. 자, 여기서 연승이 끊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일단은 좀 더 힘을 냈으면 좋겠는데 십일위가 좀 더, 어, 그렇죠. 마오카이 스킬 못 쓰고 정리가 됐어요.
나이스. 좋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아, 응원단장 좋습니다. 네, 연승 이어가고 있고, 자, 띵땡도 연승 이어갑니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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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대장군.
여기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귀감 쪽이 많이 나옵니다.
와.
오, 사 연승.
아, 팔차선 졌어요.
아, 팔차선 선수 입장에서는 reroll 좀 했는데 여기서 졌다는 게 좀 큰데요.
그렇죠.
소모값이 꽤 있습니다.
네, 돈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생각하는 건 대장군을 하나 찾던,
예.
아, 대장
그리고 이 선발자를 이용해서 좀 더 세게 가고 싶었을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삼 스테이지에서도 이 전승을 또 바라봤던 거거든요. 뭐 자르반, 그러니까 귀감과 또 명사수, 그 대장군을 또 예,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 하, 그게 안 나오는 바람에 좀
네.
아니 대장군 가렌,
꼬이고 있습니다.
네.
뭐 자르반, 카타리나, 바이 그렇게 많은데 한 마리가 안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뭐라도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자, 또 만났어요. 초밥 전에. 아니, 이거 두 선수가 공동선택 전에 만나는 거는 국룰이에요.
또 <laughs> 초밥 전에 만났어요.
네, 그래도 이번에는 그래도 띵땡 선수가 이기는 게 차라리 낫죠. 연승 중이니까요.
그렇죠.
자, 테타의 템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커트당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여기서 연승은 아우!
아우,
오, 예, 이거 대장군이 없었잖아요, 또.
저, 저. <laughs> 아, 그렇죠.
예, 대장군이 있었으면
있었으면 저거 갔죠?
죽었죠?
<laughs> 예,
오호. 오. 자, 공동선택. 체력은 일, 이 등이에요. 둘이, 두 선수 모두 다. 자, 일단 올라프의 연운이 있고요. 요술사 올라프가 될 수 있는,
아, 그렇죠. 팔차선 선수 뒤집개가 있었죠?
네, 뒤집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장갑 탈론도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 띵땡 선수 입장에서는 조끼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일단 지쿠 선수가 조끼. 음전자 망토가 세 개예요.
많기도 하네요, 진짜.
야사시 선수가 <laughs> 곡궁 가져가고 나면 이건 사이좋게 그냥 띵땡과 팔차선은 사이좋게 음전자 망토 두 개를 챙겼습니다.
예, 망토로.
와,
자, 빠데볼 선수는 어, 초반에 오픈 이후에 다시 뭐 행운으로 바꿔서인지 체력이 삼십밖에 남지 않았고요.
아니 진짜 대장군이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안 나와요.
와, 진짜.
아니, 진짜 대장군이 진짜 많거든요.
네.
예, 저코기물들이 많은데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것 자체도 참 쉽지 않은데요.
음? 진짜 마음 같아서는 벨트라도 하나 있으면 깃발 꽂아서 <laughs> 네, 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안 나오긴 합니다.
와, 이거 한 마리 스노우볼이 크게 구릅니다.
네.
아, 이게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에서 좀 주춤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자, 와데벌 선수는 행운 체력 관리가 뭐 그렇게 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삼십 체력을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카타 먼저 제거 좋아요.
세게 때려야죠.
네, 그렇죠. 근데 어, 이 선수를 좀 어떻게 보면 약하게 때릴 필요도 있는 게, 혹시라도 이젠 한국 선수들이 우승을 못했을 때 이 선수가 우승을 해줘야 다음 매치로 가거든요.
예.
아, 그것도 맞죠.
네네. 그래서 뭔가 나중에는 이 선수를 응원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것도 맞죠.
그렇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안 돼!
아!
아.
자꾸 이상한 말해서 그렇잖아요.
아니, 뭔 소리예요? 제가 뭘 했다고요?
<laughs> 어.
아니, 아까는 시끄럽다 그러더니 이제는 뭐 이상한 말 했다고 뭐라 그러고.
<laughs>
<laughs> 아, 우리 무당 해설께서는 저희 집중을 하셔야 되잖아요.
아니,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심기를 건들면 안 됩니다. 예.
네. 아, 제가 뭐 어찌됐든 진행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일단은 뭐 적당히 조용히 있다가 <laughs> 필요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제발 한국 화이팅!
좋아요. 네. 어, 이런 찰진 멘트 좋습니다.
예.
자, 대장군 드디어 맞췄어요. 자르반 넣어주면서 귀감 유지하고요.
드디어 나왔죠?
아, 좀 늦게 나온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나왔다는 게 다행입니다.
지...
어, 잘 끌고 왔어요.
나이스!
갈리오가 오, 제로 찍었고요.
그래, 아, 안 돼!
아, 이걸 한번.
자, 잭스! 아우!
어하! 자, 그래도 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창 한 번 더.
아,
아, 저게 잭스가 스킬을 돌리네?
예, 잭스 혼내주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아니,
저는 네, 좀 음, 네,
이게, 이게 뭔가 경고의 그런 <laughs> 의미가 있었던
아니 너무 화가
어,
멘트였거든요, 방금.
나가지고.
예.
아니 근데 행운 터진 것 같은데요 지금 저기? 어, 뭐야?
얼마 안 나온 것 같은데요? 뭐,
오, 벨트.
음, 이 정도면은 빠데벌 선수 조만간에 <laughs> 탈락하겠네요.
이 정도면 육 스택 정도 터진 걸로 보이나요? 근데 사미라가 나왔다는 점.
삼이라 하나.
요네와 사미라 상당히 좋은 기물이죠?
네. 근데 뭐 페어도 아니고 니코도 없던데요?
그래도 잠깐 써볼 수 있겠죠? <laughs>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아니 지금
아니 언제는 응원해야 된다며요.
예.
말고 나중에 말이에요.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직은 시간이 좀 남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자, 아이템이 성배 하나 더 만들 수 있긴 한데 좀 어떤 선택을 할지. 이제는 그냥 나오네요. 대장군 아까 그렇게 필요할 때는 하나도 안 나오더니
그렇죠. 진짜 이제는 뭐, 와, 쏟아줍니다.
모렐로도 가능하긴 한데,
야, 왕년에 그 어, 대장군 또 활용하던 그 시절이 또 떠오를 수밖에 없는.
네. 음,
아, 벨트와 뒤집개.
와, 저거 뒤집개 활용이 진짜 골치 아플 겁니다.
이걸 네, 맞습니다. 좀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 또 그리고 나중에 저 구인수에 적합한 조합도 찾아야 되다 보니까 최종 선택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구역을 거치면서 좀 아, 구 레벨까지 찍어야만 좀 예, 우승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음, 일단 띵땡 선수는 용의 영혼의 시너지를 유지하면서 팔 레벨로 가고 있고요. 띵, 이 팔차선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맞습니다.
선발자를 바꿔주지 않았어요.
저 창 한 번.
서로 저렴하게 팔 레벨 가고 있어요.
어우, 오! 지금 네, 제로시
한 마리 더?
자, 베이가가 위협적인데요.
피해주면서 아, 뭐 이 정도면 뭐.
상대는 돈을 다 쓴 사람이었어요.
오!
어?
어, 잠깐만요. 이거
스웨인?
웨인이 형? 그리고 투성배.
조금 복잡하긴 하네요. <laughs> 근데 예.
네.
뒤집기까지 있다?
요술사 스웨인? 아니면 용의 영혼 스웨인?
뭐 아까처럼 예.
뭐 여러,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맞습니다.
고민이 많을 겁니다, 진짜.
아, 바꿔주네요. 공속을 좀 더 신경 쓰고 있는.
확실한 뭔가가 없다라는 것이 좀 문제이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뭔가 확실한 근거가 지금 있지가 않죠?
예.
그냥
지금 어딜 보고 뛰어야 되는지 지금 좀 헤맬 수 있잖아요. 지금 현재 아이템 구성으로.
팔 레벨의 선발자를 바꿔주는 작업 중에 이제 그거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뒤집기를 쓰지 않을까.
맞습니다.
지금 정하기에는 타이밍이 이제 진짜 애매해졌어요.
예.
오, 이겼어요?
자, 설마 창으로 아.
아!
아, 제가 진짜 조용히 있으려고 그랬는데 네.
<laughs> 많이
조용히 있으세요.
네.
참으셨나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분, 이분은 네. 어제 엠돈 해설이 어?
아, 이걸 진다고?
네. 자, 일단 뭐 패배가 있긴 있었지만 약하게 맞았기 때문에 지금의 연패는 오히려 뭐 그렇게 썩 기분 나쁜 연패는, 아, 그 패배는 아닐 수도 있...
애니가 벌써 삼성?
오, 그 니코가 남아 있고요.
오?
어. 자, 네.
복잡합니다. 근데 뭐 두 분들이 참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마치 저는 남매, 친남매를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저요?
예, 두 분이요.
아, 네.
<laughs> 예.
손,
원래 그 남매들 많이 싸우잖아요.
자, 호적에서 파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자, 띵땡과 또 공동선택 전에 만났어요. 오늘 세 번째입니다.
와,
이 매치
자,
이거 뭡니까?
안에서만.
예쁘게 모았고 갈리오로 머리 찍어버리면서
자, 자, 아직 트타가 남아있긴 한데 니달리의 창이 아, 네. 서로 서로 뭐 주고받으면서 체력 관리도 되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오, 그래도 좀 성배 만들어 놓고 이 골드 자체는 안 쓰는 상태에서 예, 체력 관리는 어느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한 선수는 어, 빠데볼 선수와 라짜 선수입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고 나머지 여섯 명의 선수는 이번 매치에 일 등을 기록하는 순간 이번 TFT 운명 글로벌 챔피언십의 챔피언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아, 생각이 많아요. 연운 일단 뺏겼고요.
일단 최대한 그 아이템 세팅 자체가 지금 완벽에 가까워야 아, 되는 건데 상당히 불안하긴 해요.
네.
상위권에 있지만.
음, 그렇습니다.
장갑.
자, 람케브 선수는 탈론 쪽에 선택을 했고요. 마데볼 선수는 뭔가 없습니다. 근데 저 조합으로 지금 <laughs> 연승을 하고 있어요.
삼 위라 일성이지만 되게 좋은 딜러기 때문에 이기고 있죠.
네. 음. 자, 지쿠 선수도 체력 사십칠. 자, 여기서 달리나요? 아니면 한 번 더 참나요?
가나요? 수은까지 만들었어요.
아, 한 번 더 참습니다.
예. 골드는 준비가 됐는데.
팔 차선의 체력도 삼십육까지 떨어졌고요.
어하!
자, 야스하시 선수가 불타오릅니다.
팔 레벨 갑니다. 두 선수 다.
자, 달려요.
자, 힘내서 본인들이 원하는 조합 잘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케일 선받자. 케일 선받자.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케일!
올라프 무시했고.
케일!
아, 처형자. 아, 여기서 처형자가 아, 참 애매하죠?
음.
자, 어떤 걸 찾을 수 있을지. 사십 골드는 일단 유지를 했고요. 성배 두 개에 지크에,
이거는 일 등을 노려야 되니까 더 큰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상대를 저지하면서 동시에 내가 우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분명 말씀하신 것처럼
제발.
케일의 캐자도 안 보이는데요. 자, 이제부터라도 꽤 많이 돌렸으니까.
아, 조율자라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과감하게 넘겼어요.
어, 아닌가요? 근데 확실한 게 아니면 지금 진짜 승부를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죠?
지금 일 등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신성.
신성까지, 성배까지,
자, 육신성에 자, 성배 들어가고요.
육신성
자, 그리고 딜템.
복원으로.
음, 자, 그리고 모렐로가 가능합니다.
모렐로까지.
자, 학살자 상대로는 케일이 꽤나, 네, 좋은 플레이가 가능하고 직구 때렸어요.
좋습니다.
하, 자, 일단은 진짜 어떻게든, 어, 잠깐만.
어, 야사오 선수 연승 끊겼어요.
그리고 띵땡 이번에 체력 십팔 빠졌어요. 아, 진짜 진짜.
일단 지금은 아이템을 봤을 때는 뭐 완벽에 가까운 그런 구성은 안 되니까 일단 라짜 선수가 차라리 <laughs>
네. 차라리 일 등에서 네.
<laughs>
특히나 케일이 있기 때문에 사미라가 들어갔다 그냥 녹을 수도 있어요.
예.
어, 팔차선 케일 선받자를 찾았네요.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예. 살짝 지나갔었나 보네요.
오, 팔차선 체력 삼십육이거든요? 아, 이 선수 참.
신성 케일.
와, 여기서 신성 케일 찾았어요?
야.
리신 이성까지만. 리신 이성까지만
여기서 만약에 요네 이성이랑 리신 이성이 나온다면?
나오면 아, 자, 체력이 분명 아직까지는 여유가 좀 있습니다.
예.
삼십육.
그렇죠. 삼십육이면 많아요.
지금 희소식인 건 한국 선수들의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맞습니다.
라짜 선수가 최, 최상위권에 지금 올라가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좀 더 긍정적이에요. 자, 람큐브 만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배치 잘 바꿔줬는데 다행인 건 뭐 탈론이 반대편에 있으니까요.
그렇죠. 탈론 얼탑니다.
자, 여기서 긁어주고 수은이 있기 때문에
나이스!
자, 잭스가 돌리고!
수은이 있기 때문에 긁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잭스가 막았어.
빨리 긁어내고 긁어내고. 아하! 탈론 없어졌어요.
나이스!
자, 세게 때리는데요. 세게 때립니다. 자, 에스씨에스씨 체력 십삼 남았어요.
팔차선 불타요!
아니 잠깐만요. 지금 사미라의 고연포 최후의 속삭임에 아, 여기저기 지금
아, 아직 한 턴 남았어요, 아이템.
다음에 오른 아이템 나옵니다.
아, 이게 올라프 이성이라든지 뭐라도 좀 붙어주면 좋을 텐데
세주 아니라도
세저 아니라도. 아, 이게 참 지쿠 선수였나요? 지금 저 사미라가? 아, 최악의 매칭이 됐어요.
아,
자, 이거 진짜 제발 어떻게 좀 많이 줄여서라도 이번 턴에 버텼으면 좋겠는데요.
사이좋게 싸워야죠.
안 돼! 케일 안 돼! 어, 잘 줄였어. 잘, 아, 안 돼, 안 돼,
아,
자, 마지막 마무리 마...
아, 아.
아,
아!
음, 딱 들어갔네요. 기물 하나만 줄였다면.
네.
이러면 팔차선 선수가 일 등 하면 됩니다.
자, 지쿠 선수가 고연포의 지금 최후의 속삭임 가지고 있는 사미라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아, 근,
음, 여기서 팔차선 선수 혹은 그 라짜 선수의 우승만이 어, 한국 선수가 우승을 하거나 한국 선수가 다시 기회를 그 좀 잡을 수 있는 건데요.
네. 네. 음.
반반입니다. 이게 네 명 중에.
네. 라짜 아니면 팔차선이 우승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자, 지쿠의 상황이 잘 풀렸어요.
제발.
니쿠 두 개가 아까 있었잖아요.
아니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지코.
지쿠 마, 망했어요?
네, 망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망했어요.
와,
팔차선 무조건 우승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와, 저희는 정확히 안 보여가지고요.
어, 네네.
<laughs> 예.
네네네.
역시 멀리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역시 뭐, 음,
숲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팔차선이 무조건 유리해요.
네, 맞아요. 나무를 볼 게 아니라 숲을 봐야 된다.
와, 이건 진짜 뭐 <laughs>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은 무적의 권인데요.
팔차선이 무조건 유, 어, 유리하다.
이건 <laughs> 진짜 무적의 권으로 <laughs> 무조건 유리한.
네.
<laughs>
<laughs> 자, 상대 주요 캐리형 챔피언들을 지금 보면서 리신의 저격 배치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자리 바꿔줬습니다.
제발!
리신 아직 이성이 아니에요. 어, 일단은 리신!
아!
자, 아웃소리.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뭐야, 어디가?
어, 자, 그래도 시바나 위치가 별론데요?
자, 시바나 빨리 녹이고.
녹였어요!
녹였어.
그리고 안돼 안돼!
자, 불타기 전에 불탄다!
아! 안돼!
아,
아,
람케브 아웃됐어요. 지쿠 연승 중이고요. 안 돼요.
지쿠만 잡아내면 되는데.
지쿠만 잡아내면 뭐든 상관없거든요.
예. 예.
어!
오케이.
오, level up.
요네까지 가자.
그래, 요네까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신성의 검 들고 있는 게 요네다 보니까 요네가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일단 일단 배치 신경 써야죠.
네. 자, 이거 리신이 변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쿠가 떨어지면 뭐든 상관없어요.
자, 구석 배치. 야, 요네 발로 뻥 차버리고.
네.
자, 그리고 사미라가 고연포가 있고 수호천사가 있기 때문에 분명 고연포가 없는 케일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상대긴 합니다. 위치에 따라서 순식간에 녹을 수도 있어요.
예. 자, 올라프 녹였고요.
하지만 여기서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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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프 먼저.
녹였어! 녹였어! 녹였어!
자, 그리고 사미라.
한 번 더! 한 번 더! 사미라! 사미라!
아이, 올라프 때릴 때가 아닌데.
야야야! 지쿠 연승! 안 돼!
안 돼!
라짜 그래도 돈 많아요. 라짜 돈 많아요.
라!
라짜 부자예요. 라짜는 라짜는 지금 후반에 있어요.
라짜 구렙에 갈 수 있어요!
자, 승을 위한 구레벨을 보러다가
요네! 요네!
연애!
제발.
연애!
요네!
오케이, 이렇게 바꿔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음. 체력도 그렇고 또 리신이 이성이기 때문에.
예. 당구킥을 통해서 모렐도 여러 군데 붙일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자, 배치는 좋았어요. 자, 일단은 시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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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바노 차... 어, 아니!
자, 지쿠 상대로.
예. 다른 쪽 상황을 보고 있었고요.
어, 어 안돼 안돼 너무 세게 때려. 라짜 라짜 너무 세게 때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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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아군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야, 근데 지쿠!
어, 여기도 이겼어요!
오? 지쿠를
어,
와!
이겼다고요?
어!
지쿠 아웃! 안 돼! 아니, 아!
아!
아니 지쿠 일
아, 일!
일!
남았어! 이거
지쿠는 왜 자꾸 체력 일에서?
아, 제발!
안 돼.
진짜!
아,
<laughs>
아니, 진짜.
지쿠 안 돼. 자,
다 왔다, 제발!
자, 팔차선 요네?
아, 근데 요네 한 마리 팔았는데.
네, 팔았어요. 이거는
예, 이거는 진짜 어, 알 수가 없어요.
와, 아,
전투 구도는 그러니까 뭐 유불리가 있더라도 항상 바뀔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아, 네, 요네,
자, 과연 어느 쪽으로 웃어줄까요?
요네!
네요.
아, 아, 숨 막혀.
아,
이거 그냥 요네 바꿔서 팔고 뭐 아니면 뭐 바꾸던지 아무래도 벨트라도 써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벨트 써야죠, 무조건.
네, 벨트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벨컨, 예, 스킬 한 번 더 굴리는 식으로.
네, 벨컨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이템 하나라도 지금 어떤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승이 바뀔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성배 받아야 됩니다. 성배 받아야 돼요. 그렇죠. 어차피 안 나올 거 벨트로 해결해요.
아, 직구다, 직구예요.
아, 아, 제발!
운명의 대결이에요.
자, 올라프.
제발!
자, 올라프 바로
제발!
올라프! 올라프 변신했어요.
바로 아, 변신했고.
올라프 변신했어요. 자, 시간 잘 보내.
자, 케일 변하고.
K 발동, K 발동, K 발동, K!
예. 자, 사미라부터, 사미라부터.
와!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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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라, 사미라!
여기서 사미라 컷!
와!
제발 사미라만 잡아내면 돼!
개다!
아!
아!
그리고 라짜를!
라짜!
라짜를 라짜! 라짜운 우승!
와!
대한민국의 팔차선 선수가 TFT 운명 글로벌 챔피언십에 챔피언으로 등록합니다!
와! 우승! 와! 제가 우승한다 했잖아요!
와!
와!
이야. 사미라의 올라프가 그렇게 무서워 보였었는데 고연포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와, 저는 중계 다 한 것 같습니다.
예. 한, 한, 한 일주일
네,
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와, 오늘 진짜 TFT 끝을 본 것 같습니다.
와.
어떠셨습니까? 무당 해설 입장에서.